스티브섭스 출제포인트 Quiz 등기편 이십삼 번. 다음 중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경우는 다툼이 있으면 판례에 따름. 자, 이 문제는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자격에 대한 문제이고요. 또는 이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적절한 자격이라고 해서 등기 신청 적격이라고도 출제가 됩니다. 또 등기 신청은 당사자가 하는 거죠. 그래서 등기 신청의 당사자, 등기 신청은 당사자가 하니까요. 이 당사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이다. 제가 지금 이, 어, 글을 쓰고 있는데 굉장히 힘들게 쓰고 있죠. 그런데 왜 이 삐질삐질 땀을 <laughs> 흘려가면서 이렇게 적고 있느냐, 그 취지를 아셔야 됩니다. 지금 등기 명의인이라는 표현과 등기 신청의 적격이라는 표현과 그리고 등기 신청의 당사자 능력이라는 이 세 가지 표현이 다 출제가 되었다는 것이죠. 그런데 바로 등기 명의인으로 물었을 때 그나마 좀, 어, 문제의 포인트를 잡아가십니다. 그런데 거기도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. 이 등기 명의인의 뜻을 모르는 분이 너무 많거든요. 제가 본 강의 때 이 등기 명의인의 개념을 잡는 데만 좀 시간을 할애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등기 신청의 적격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 분이 제법 많아집니다. 근데 마지막에 있는 이 등기 또는 등기 신청의 당사자 능력이라고 출제를 또 여러 번 했는데요. 요렇게 세 번째 표현으로 출제를 했을 때는 어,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이 말뜻을 알아듣지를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 이 문제풀이는 두 번째고, 일단 문제에서 나오는 이 용어의 정확한 뜻을 모르기 때문에 이 문제풀이를 제대로 못하는 분이 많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이 용어를 분명히 숙달을 해 두셔야 됩니다. 자, 어쨌든 명의인이 될 수 있는 경우를 묻고 있는데요. 저하고 뭐를 공부하셨나요? 우리 시험에 명의인이 될 수 있는 거는 예가 많습니다. 그런데 명의인이 될 수 없는 거를 저하고 어떻게 정리하셨나요? 이렇게 정리하셨죠? 태, 조, 학교, 읍, 등, 본 안 돼요. 명인이 될 수가 없다라고. 이 여섯 가지 가지고 시험이 낸다 그랬습니다. 법무사 시험 문제까지도 다 풀 수 있습니다. 요거는 판례인 정지조건설에 의할 때 태아는 아직 인간으로 취급을 못 받는다라는 것이고, 민법상의 조합, 그리고 국립공립사립 불문하고 학교, 그리고 읍면 독리, 그리고 등록 안 된 사찰, 본부 지부 지회, 이 여섯 가지 정리해 두시면 우리 법무사 문제까지도 중개사 시험 문제는 물론이고 다 풀 수 있습니다. 명의인 여부에 대한 문제는 말이죠. 그래서 태, 조, 학교는 안 되는 거예요. 명인이 될 수가 없어서 될 수 있는 거 D밖에 없다. 그럼 요 교회는 어, 어떤 위치에 있느냐 그러면 비법인 사단입니다. 그 비법인 사단의 대표적인 것으로 종중, 교회, 아파트 입주자, 대표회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자, 이 비법인이기 때문에 법인 설립 등기를 하지 않아서 권리를 못 가지지만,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종중재산이면 종중을 명의로, 교회 재산이면 교회를 명의로 못 올린다면, 권리를 못 가진다는 이유로 못 올린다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발생할 것을 미리 예견하고 일제시대 때부터 이 비법인 명의로 등기를 허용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결론적으로 우리 등기부의 명의인 권리자로 올라갈 수 있는 자는 인간이거나 단체면 되고요. 그 단체는 법인이든 비법인이든 불문합니다. 비법인을 명의로 어, 허용해 주는 것은 우리 부동산 등기법 제이십육 조 법률 규정으로 어, 허용해 주고 있습니다. 어쨌든 교회 명의로 등기를 한다라고 여러분 아셔야 되겠고요. 이와, 이와 유사한 게 뭐가 있었어요? 종중 재산도 종중을 명의로 등기한다는 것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은 여기 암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. 태조학교 읍등본 안 돼요. 이렇게 자꾸 외우자 그랬죠. 제가 힌트도 드렸어요. 학교 이름이 태조라 그랬고, 태조학교가 있는 읍에서 무슨 일인지 등본 발급이 안 된다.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힌트를 갖다 붙였는데 어쨌든 뭐 기억이 나시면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외워두세요. 태조학교 읍등본 안 돼요. 태아 안 되고 판례에 의해서 민법상 조합 안 되고요. 그리고 학교는 시설에 불과해서 안 됩니다. 국립이든 공립이든 사립, 사립이든 불문입니다. 읍면동리 안 됩니다. 등록 안 된 사찰도 안 되고요. 본부, 지부, 지회도 안 됩니다. 태조학교 읍등본 안 돼요. 태조학교.